오늘 오른손 잡힌 손 뜯기 뜯는 거 할 건데, 내가 오른손을 잡혔어요. 이거 보통 뜯으려고 할 때 처음에 유도하는 사람들은 제자리에 서가지고 상체로만 오른손을 뜯고 싶다. 제일 중요한 거는 상대 왼손이 팔이 펴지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팔이 펴져야 뜯을 수가 있는데, 가까이 붙어가지고 상대가 지금 힘을 쓰기 좋은 각도에서 가까이 붙어서 끊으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턱걸이 할 때 풀업이 제일 힘들죠. 쭉 뻗어서 올라가고 똑같아요. 팔이 펴지면 펴질수록 사람은 이제 힘을 못 써요. 최대한 펴지게 되고 끊고 이런 식으로. 근데 내가 만약에 왼손이나 잡았다, 상대가 위에 잡았다, 이때는 도망갈 공간이 없겠죠? 도망갈 공간, 하체로 도망갈 공간이 없어요. 이때는 내가 잡은 손을 이용해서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면서 최대한 상체 들어서 팔이 펴지게끔 만들어 놓고, 이 상태에서 쭉. 조금 어렵다고 하는 게, 이 왼손을 아무데나 밀어. 여기 밀던지 뭐 위에 밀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왼손으로 상대 오른손, 내 왼손으로 상대 왼손 잡힌 손, 그 방향으로 양손으로 끊어주는 느낌이에요. 왼손으로 밀고 오른손은 당기고. 포인트는 최대한 상대 팔이 펴지게, 펴지게, 펴지게. 여기서 상대가 힘이 세다 그러면 내 발이 또 멀리 가서, 멀리 가면서도 갈 수 있고. 요약을 하면은 잡힌 손을 끊을 때는 상체로만 끊는 게 아니라 하체도 같이 움직여서 상대랑 멀어져야 끊을 수 있다. 그리고 하나 더, 이거는 다른 얘기인데, 처음에 유도 이제 대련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다 하면은 잡기 싸움 잘 안 되는 게, 내가 잡혔어. 이 잡힌 손을 계속 신경 써. 상대가 잡으면 이거를 여기만 계속 보고 있어요. 이거 빨리 끊어버리려고. 이때 잡히고, 요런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잡혔다 그러면은 같이 잡아. 똑같이. 잡힌 손을 신경 쓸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나는 내 것만 하면 돼요. 내가 할 거, 처음에 할 거, 왼손 빨리 잡고 오른손 틀어 잡아야지. 근데 이게 지금 왼손 잡혔다고 해서 안 잡히는 게 아니잖아. 올라가서 안 잡히는 게 아니잖아.
잡힌 걸 신경 쓰지 말고 내 할 거, 내 할 거. 뭐 멀다, 막혔다, 안으로 들어가고. 잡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내가 잘하는 잡기를 하려고 그러고, 잡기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남의 잡기를 자꾸 신경을 써요. 그게 이제 잡기를 잘하는 사람과 잘 안 되는 사람의 차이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